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호주 멜버른의 한 교수 부부. 의사로부터 받은 말기 암 진단. 호주의 의료 선진국에서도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부가 한국행 비행기를 탔어요. 절망 속에서 시작된 여행. 하지만 한국에서 벌어진 일은 모든 것을 바꿔놨습니다. 그들은 왜 떠나기가 싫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감동의 순간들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멜버른에서 살고 있는 은퇴 교수입니다. 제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지만 제 남편 마크와 함께 보낸 지난 몇 개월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멜버른의 작은 대학가 근처 집. 저는 이 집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마크가 고등학교 사학 교사로 있을 때부터, 그리고 저도 언어학 교수로 일할 때도, 그리고 이제 둘 다 은퇴한 지금도요. 이 집은 우리의 추억이 배어있는 곳이죠. 어느 날 아침 마크가 쓰러졌습니다. 극심한 복통이었어요. 저는 그걸 단순한 소화불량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병원의 검사 결과는 달랐습니다. 의사는 우리를 조용한 상담실로 불렀어요. 그곳에서 저는 사십 년 함께한 남편에 대한 모든 것이 이 순간 변해버린다는 생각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말기 암입니다. 진단상 여명은 육 개월 정도 됩니다. 의사의 말은 명확했어요. 너무 명확해서 오히려 비현실 같았습니다. 제 귀는 그 말을 들었지만 제 뇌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마크는 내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을 내밀었고 저는 그 손을 잡았어요. 마크의 손은 평소처럼 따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 밤, 마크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저는 그의 옆에 앉아 있었어요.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알 수 없었거든요. 그때 마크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기억나? 우리가 항상 가고 싶었던 곳. 저는 그의 말이 뭔지 알았어요. 사십 년 동안 마크는 동양 철학에 빠져 있었습니다. 강의실에서 동양 사상가들을 가르치며 그들의 생각이 서양에서는 어떻게 왜곡되는지 아파하던 그 남자. 한국. 그곳이 그의 꿈이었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가자. 우리 가자. 그것이 의료 관광이라는 생각이 든 건 그 이튿날이었어요. 호주의 의료 체계는 이미 마크에게 포기를 권했습니다. 하지만 동양 의료는 어떨까요? 수술 대신 다른 방식의 치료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절망 속에서 저는 한 가닥의 희망을 찾아야 했어요. 그것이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표를 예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비행기가 내려앉을 때 저는 마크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것은 바다 위에 거대하게 건설된 섬이었어요. 인천국제공항.
저는 이곳을 영상으로만 봤습니다. 마크는 평온한 얼굴로 그 풍경을 바라봤어요. 봐. 저 섬이 인공이야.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사람들의 나라야. 마크의 목소리는 여전히 약했습니다. 암은 그의 체력을 빠르게 앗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밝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꿈꿔온 땅에 드디어 발을 디디려는 그 설렘이 보였어요. 출입국 심사대로 향할 때 저는 마크의 팔을 잡았습니다. 그는 휠체어가 필요할 정도로 약해 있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짐을 들고 나오기도 전에 공항 직원 한 명이 다가왔습니다. 마크를 보더니 휠체어를 조용히 가져왔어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앉으셔요. 직원은 우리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것을 이미 아는 듯 자연스럽게 움직였어요. 그런 작은 배려가 이 여행에서 얼마나 중요할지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짐을 받을 때 일어난 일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공항의 모니터에는 실시간으로 우리의 짐이 어디 있는지 표시되고 있었어요. 큐알코드 하나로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호주에서는 짐을 잃어버리면 삼 일 이상 찾는 데 걸렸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것이 투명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저는 마크를 휠체어로 밀고 공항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화장실은 자동으로 청소되고 있었고 손을 씻는 곳마다 센서가 달려 있어서 물과 비누가 자동으로 나왔어요. 건조까지 한 번에요. 마크는 조용히 모든 것을 관찰했습니다. 공항 곳곳에 설치된 의자들이 눈에 띄었어요. 단순한 의자가 아니라 허리를 받쳐주는 구조, 그리고 노인들이 안고 일어나기 편하게 설계된 높이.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공항은 누군가를 배려하면서 설계됐다는 것을. 공항 로비의 거대한 스크린에는 실시간 교통 정보가 떴습니다. 서울 시내까지 가는 모든 교통편의 출발 시간과 소요 시간이 영어로도 완벽하게 제공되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공항이 아니야. 이건 한 나라의 철학이 담긴 곳이야. 마크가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처음 느껴졌어요. 우리가 온 곳이 정말 특별한 곳이라는 생각이. 출국장을 빠져나오는데 걸린 시간은 약 이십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호주 시드니 공항이었다면 최소 한 시간은 걸렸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버스 안에 앉으며 저는 조용히 울음을 참았습니다. 남편이 죽기 전에 이런 곳을 함께 볼 수 있다는 것이.
이 공항이 우리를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준다는 것이 고마워서요. 서울의 강남역 근처 병원. 저는 이 병원을 한국 의료 포털에서 추천받은 곳 중 하나였어요. 국제환자센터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마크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호주에서 받은 진단과 다를 게 있을까 싶었어요. 하지만 절망보다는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의사가 들어왔어요. 사십 대 초반의 남성 의사였는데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습니다. 그는 먼저 마크의 손을 잡았어요. 인사를 나누는 방식 자체가 달랐습니다. 호주에서는 보조의사나 간호사가 환자를 먼저 응대하곤 했는데 여기서는 담당 의사 본인이 직접 나타났어요. 마크님 편하신가요? 힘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의사는 호주에서 받은 진료 기록을 꼼꼼히 읽었습니다. 제가 가져온 파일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추가로 자세한 질문을 했어요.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됐는지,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가족력은 있는지. 호주의 의사들은 이미 결론을 내렸지만 이 의사는 모든 것을 다시 진단하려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기본적인 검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한국의 의료기술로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 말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호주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말만 들었는데 여기서는 해볼 수 있는 게 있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검사실로 이동할 때 직원들이 마크를 도와주었습니다. 자동 휠체어인데도 불편한 부분이 없도록 섬세하게 배려했어요. 복도의 온도, 조명, 소음까지 모든 것이 환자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씨티, 혈액 검사, 내시경까지 모든 검사가 하루 안에 끝났습니다. 호주라면 최소 이 주는 걸렸을 일들이요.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점은 검사 비용이었습니다. 한국 국민이 아니신 분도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외국인 환자분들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병원 직원이 말했어요. 저는 계산서를 봤을 때 실제로 놀랐습니다. 호주에서는 같은 검사에 세 배 이상의 비용을 냈거든요. 마크의 검사 결과가 나오자 의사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호주의 의사들이 놓친 부분들이 있었고 약물 치료와 함께 특별한 시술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이었어요. 백 퍼센트 완치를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명을 늘릴 수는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마크도 침묵했어요.
하지만 그 침묵은 절망의 침묵이 아니라 희망의 침묵이었습니다. 삼 주 후에 다시 오세요. 첫 번째 치료 후 몸의 반응을 확인할 거예요. 의사는 덧붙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환자를 먼저 봅니다. 국적이나 형편이 아니라 한 명의 인간을 봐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절망 속에서 우리가 찾은 한 가닥의 희망이 이제 굵은 밧줄로 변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삼 주 후 우리는 다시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이제 이 공항은 낯선 곳이 아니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릴 때마다 제 가슴은 뛰었어요. 마크의 상태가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병원 방문은 정기적인 일정이 되었습니다. 월별로 한국을 오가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삶이 되었죠. 처음에는 이렇게 계속할 수 있을까 걱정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루틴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항공사 직원들도 우리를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제 이름을 부르고 마크의 상태를 묻는 직원이 나타났습니다. 마크님은 어떤가요? 점점 나아지시는 것 같던데요. 그 한마디에 저는 놀랐습니다. 단순한 비즈니스 친절이 아니라 진심 어린 관심이었거든요. 제 남편을 기억해주고 그의 건강을 묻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몰라요. 마크는 점점 활동량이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휠체어에 앉아만 있던 그가 이제는 지팡이를 짚고 걸을 수 있게 됐어요. 호주 의사들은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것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병원의 의료진도 우리의 정기 방문을 기대하는 것 같았습니다. 의사는 매번 마크의 진전 상황을 자세히 기록하고 새로운 치료 방법을 시도했어요. 단순히 약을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마크의 삶 전체를 고려하는 치료였습니다. 약을 먹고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중요합니다. 한국 음식도 좋지만 익숙한 음식도 필요하죠. 편하신 대로 하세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개별화된 치료. 그것이 바로 한국 의료가 호주 의료와 다른 점이었어요. 인천공항을 드나들 때마다 저는 죄책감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의 병이 제 탓이 아닐까 하는 죄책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공항을 거칠 때마다, 병원에 갈 때마다, 사람들이 마크를 배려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 감정이 변했습니다. 당신이 저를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었군요. 살리려고 했네요. 어느 날 저녁 마크가 가만히 말했습니다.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제 마음을 이해해주고 있었거든요. 한 달에 한 번 한국을 왕복하는 생활. 처음에는 힘들 것 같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정이 되었습니다. 비행기에 탈 때마다 저는 생각했어요.
이 공항이, 이 나라가, 이 의료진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적을 주었는지를. 마크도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죽음을 받아들이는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살아갈 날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한 일이 여기서는 가능했거든요. 서울에 체류하는 기간이 점점 길어졌어요. 처음에는 검사 며칠, 치료 며칠 이렇게 짧은 일정이었지만 이제는 이 주씩 머물기도 했습니다. 마크가 회복되면서 호주로 돌아갈 이유가 점점 줄어들었거든요. 강남역 근처의 작은 카페. 그곳에서 저와 마크는 한강을 바라봤습니다. 창밖으로는 여름 해가 강물에 반사되고 있었어요. 마크의 손은 여전히 약했지만 이제는 제 손을 힘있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봐, 저 도시. 이 도시의 사람들이 좋아. 마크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호주에서 마크는 매우 관찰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의 행동, 사회 구조, 문화의 미묘한 차이들을 잘 포착했거든요. 그런 그가 한국에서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노인을 존중한다. 어디서나. 그가 계속 말했습니다. 버스 타는 것을 봤어요. 젊은 사람들이 당연하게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했어요. 호주에서도 그런 일은 있지만 여기서는 뭔가 다르다고 마크는 느꼈어요. 의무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배려였다는 뜻이었습니다. 병원에서도 그랬어요. 의료진이 마크를 대할 때 그들은 그를 번호가 아니라 한 명의 인간으로 봤습니다. 이름을 부르고 의견을 묻고 존중했어요. 호주의 병원에서는 빠르고 효율적이었지만 여기서는 따뜻했습니다. 당신은 어땠어? 내가 못 본 것들이 있을까? 마크가 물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생각했어요. 제가 이 나라에서 가장 놀랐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버스에서, 택시에서, 병원에서, 모든 곳에서 노인을 기다려줬어. 서두르지 않고. 저는 말했습니다. 호주에서 저는 항상 빨리 움직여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나이 때문에 사회에서 밀려나는 듯한 느낌이 있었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달랐습니다. 나이를 먹은 것이 오히려 존경의 대상이 되는 것 같았어요. 마크는 내 손을 더 꼭 잡았습니다. 우리 여기서 더 살 수 있을까? 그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어요. 이것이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질문이었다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모르겠어. 하지만 나도 그 생각했어. 저도 솔직했습니다. 처음에는 마크를 살리기 위해 온 것이 이 나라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 자신을 살리기 위해 이 나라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의료 시스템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한국의 문화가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있었거든요. 언어를 배워야겠다. 마크가 말했습니다. 이것은 큰 결심이었어요.
칠십팔 세의 남자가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더 이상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준비한다는 의미였거든요. 카페에서 나올 때 저는 멜버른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호주는 우리의 집이었어요. 사십 년을 산 곳이었죠. 하지만 지금 우리의 삶은 여기에 있었어요. 인천공항과 서울의 거리들, 그리고 마크를 바라보는 의료진의 눈빛이 있는 곳에 강물은 계속 흐르고 있었습니다. 마크와 저는 그 흐름과 함께 천천히 걸었어요. 이런 결과는 처음 봅니다. 담당 의사의 말은 조용하지만 확신에 찼어요. 마크의 최근 검사 결과를 보며 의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도 그 표정을 읽을 수 있었어요. 호주에서는 육 개월 여명이라고 했어요. 지금 마크는 우리가 한국에 온 지 사 개월째였습니다. 이론상으로라면 시간이 거의 다 되어야 했죠. 하지만 마크의 몸은 그 진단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줄었습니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요. 이 속도라면. 의사는 말을 멈추고 차트를 다시 봤습니다. 마치 자신의 눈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확인하려는 듯이요. 이 속도라면 완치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보장은 할 수 없지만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완치. 그 단어가 우리의 삶에서 가능한 단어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 마크는 침착했어요. 의사의 말을 들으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가락에서 느껴지는 힘이 평소와 달랐어요. 검사실에서 나올 때 마크는 지팡이 없이 걸었습니다. 제 팔을 잡지 않고. 간호사들이 그를 봤을 때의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마치 기적을 목격한 것처럼. 마크님, 정말 좋아 보이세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그것은 비즈니스 같은 친절이 아니었어요. 진심이었습니다. 병원 복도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잠깐 쉴 때 저는 생각했어요. 의료진이 치료한 것은 마크의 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영혼도 치료했어요. 절망적인 얼굴에서 희망의 빛을 가져온 것은 최신 기술이 아니라 그들의 손이었어요. 당신 알아? 내가 왜 나아졌는지. 저녁이 되어 호텔 방에서 마크가 말했습니다. 의학 때문만은 아닐 것 같아. 사람들의 따뜻함 때문이야. 그는 맞았습니다. 처음에는 약물 치료와 시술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거든요.
의료는 기술이지만 치유는 감정이라는 것을요. 매번 병원에 갈 때마다 의료진은 마크를 환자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를 한 명의 선생님으로, 한 명의 인간으로 대했어요. 마크는 호주에서 사학 교사였고 그것을 알고 있는 의료진은 그와 한국 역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의 선비 정신이 있잖아요. 그것이 우리 의료진의 바탕입니다. 환자를 한 명의 학자처럼, 한 명의 어른처럼 대한다는 뜻이에요. 한 의사가 설명했습니다. 그것이 동양 철학에 사십 년을 바친 마크의 심장을 움직였어요. 그는 자신이 평생 찾던 것이 바로 이곳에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병원 진료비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같은 치료를 호주에서 했다면 세 배 이상의 비용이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의료가 서비스가 아니라 의무처럼 여겨지는 것 같았습니다. 환자의 형편을 고려하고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최선을 다했어요. 한 달이 지나고 또 한 달이 지났습니다. 마크의 상태는 계속 호전됐어요. 의사는 매번 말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회복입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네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의학은 도구일 뿐, 진짜 치유는 마크를 보는 모든 사람들의 눈빛에 있었다는 것을요. 절망하지 않으라는 눈빛, 당신은 충분히 존경받을 가치가 있다는 눈빛, 우리는 당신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눈빛. 어느 날 저녁 마크는 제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믿어? 뭘? 기적을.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예. 이제는 믿어. 마크의 손을 다시 잡았을 때 그것은 처음처럼 약한 손이 아니었습니다. 생명력이 넘치는 손이었어요. 제 손목의 시계는 출발 시간까지 남은 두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마크와 저는 인천공항 출국장에 서 있었어요. 지난 몇 개월은 꿈처럼 지나갔습니다. 절망 속에서 시작한 여행이 기적으로 변했고 죽음을 기다리던 사람이 다시 살기를 원하게 됐어요. 마크는 여전히 치료를 계속해야 했지만 이제는 희망적인 치료였습니다. 호주로 돌아가기로 한 결정은 쉽지 않았어요. 마크의 호주 의사들도 한국의 치료 결과를 확인하고 싶었고 가족들도 그의 회복을 직접 보고 싶어 했거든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이 공항에 있었습니다. 출국 심사를 마치고 면세점을 지나가며 저는 마크를 봤어요. 그는 다리가 불편해 휠체어를 타고 있었지만 눈빛은 밝았습니다. 한국 화장품을 보며 가족들에게 줄 선물을 고르고 있었어요. 이 크림 좋아.
우리 딸이 좋아할 것 같은데. 그의 목소리는 평온했습니다. 처음 호주를 떠날 때의 그것과는 완전히 다른 목소리였어요. 게이트 앞에 서자 뭔가 우리 안에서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공항을 떠나간다는 것은 우리를 살려준 이 나라를 떠난다는 뜻이었거든요. 저는 발을 옮길 수 없었습니다. 마크도 마찬가지였어요. 게이트 직원이 우리를 봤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직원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담겨 있었어요. 우리가 자주 오갔던 공항이라 직원들도 우리를 알고 있었을 겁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눈물이 먼저 나왔습니다. 뒤에서 한 부부가 탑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인 부부로 보였어요. 남편이 아내에게 뭔가 속삭였고 아내가 우리를 봤습니다. 그들은 한 발 물러섰어요. 미안해요. 괜찮으세요? 한국인 여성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지 않았어요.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남편이 죽음에서 살아난 이 나라를 떠나고 싶지 않았거든요. 마크가 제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가자. 하지만 우린 돌아올 거야. 그의 목소리는 약하지 않았어요. 확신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그 한국인 부부가 다가왔어요. 여성이 말했습니다. 이곳을 떠나기가 어려우신 것 같은데, 우리도 그래요. 매번 떠날 때 이런 마음이에요. 마크가 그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도 자주 오세요? 매달. 엄마 치료받으러. 그 여성의 얼굴에는 우리와 같은 표정이 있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계절을 오가는 사람. 우리와 같은 사람. 저는 그 여성을 안았어요. 말 없이. 눈물로. 마크는 여성의 남편과 손을 잡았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어요. 이 공항을 매달 드나드는 사람들의 감정을 서로 이해했거든요. 게이트 앞에서 우리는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봤습니다. 인천공항. 우리를 맞이했던 로봇도, 직원들도, 병원도, 한강의 야경도 모두 이제 배경으로 남아 있었어요. 또 올 거죠? 탑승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우리가 정기적으로 오가는 손님이라는 걸 알고 있는 듯이요. 예. 반드시. 저는 대답했습니다. 비행기에 타기 전 마크는 한 번 더 뒤를 돌아봤어요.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눈물이었어요. 비행기는 상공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인천공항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마크의 손을 잡고 그 풍경을 봤습니다. 그 인공섬 위의 공항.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그곳이 이제 먼 곳으로 사라져가고 있었어요. 마크는 창밖을 떨어지지 않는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한 손으로는 제 손을 잡고 있었고요. 우리는 말이 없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거든요. 당신, 기억나? 처음 공항에 내렸을 때. 한참 후 마크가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절망에 가득 찬 얼굴로 짐을 들고 나오던 그때. 호주에서 받은 절망적인 진단을 안고 마지막 희망을 찾아온 그때. 난 그때 생각했어. 이곳에 올 것들이 뭘까? 대체 뭘 찾을 수 있을까? 마크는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찾은 건 기술이 아니었어. 사람이었어. 누군가 내 손을 다시 움켜쥐게 해준 사람들이었어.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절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생각했어요. 우리가 경험한 것이 정말로 무엇이었을까를요. 의료 관광? 그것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찾은 것은 사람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휠체어를 조용히 갖다 주던 직원. 병원에서 마크의 이름을 부르며 인사하던 의료진. 버스에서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던 젊은이들. 한강을 보며 우리를 배려하던 모든 사람들. 우리가 찾은 것은 시스템이었어요. 마크를 환자로 대하지 않고 한 명의 인간으로 대하는 시스템. 나이를 먹은 사람을 무능하다고 여기지 않고 존경하는 시스템. 효율성만이 아니라 따뜻함을 우선하는 시스템. 그리고 우리가 찾은 것은 죽음이 아니라 삶이었어요. 처음 호주를 떠날 때 저는 남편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마크는 살아있었어요. 더 이상 죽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한국말 공부할 거야. 다음에 오면 한국말로 인사할 거야. 마크가 말했습니다. 칠십팔 세의 남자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것이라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희망이었어요. 내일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앞으로도 살아갈 많은 날들이 있다는 뜻이었어요. 저도 결정했습니다. 호주에 돌아가면 한국 음식을 배워야겠다고. 그곳의 맛을, 그곳의 감정을 남은 시간 동안 내 손으로 재현해내야겠다고요. 비행기는 계속 날았습니다. 인천 방향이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는 호주 대륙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가 호주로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우리는 다시 올 거야. 인천공항으로. 그 공항이 우리에게 준 것들을 다시 경험하기 위해. 그리고 그곳에서 받은 사랑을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기 위해.
마크의 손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사십 년 전 처음 만났을 때의 손과 같은 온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손은 단순한 남편의 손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을 이긴 손이었어요. 생명력이 넘치는 손이었어요. 제 내레이션은 이것입니다. 남편이 말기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저는 끝이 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인천공항에서 시작된 우리의 여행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의료기술도 첨단 시설도 아닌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드는지 배웠어요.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이 무엇인지를요. 그것은 얼마나 높은 빌딩을 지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약한 사람을 먼저 보고 배려하는가였어요. 비행기 창밖의 별들이 밝았습니다. 우리는 살아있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갈 거예요. 우리를 살려준 그곳으로. 인천공항. 우리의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게 해준 곳. 거기서 다시 만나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만졌다면 댓글 한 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감동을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